안녕하세요. 보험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행복지킴이 권혁준입니다. 예, 오늘은 보험 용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정액보상 그리고 비례보상, 많은 분들이 쉽게 헷갈릴 수 있는 용어에 대해서 좀 하려고 하는데요. 정액보상, 말 그대로 보험사고 발생 시 지급돼야 되는 보험금이 미리 어, 보험계약 시 미리 정해져 있는 것을 비례, 아, 정액보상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암 진단금을 이천만 원을 계약을 하고 암 진단이 확정되었을 때 이천만 원을 받는다는 것이 정액보상 상품인 거죠. 예, 다음으로 의료비 비례 보상제도는 뭐냐? 상해 혹은 질병으로 인해서 의료기관을 이용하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발생되는 비용을 어, 보상해 주는 것을 이제 비례보상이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 병원비가 천만 원이 나오는 상황이고, 이제 병원비가 천만 원이 아니고 이제 비례 보상해야 돼, 보험회사에서 보상해야 되는 게 천만 원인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어, 나는 실비보험을 A 회사 그리고 B 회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는 A 회사에서 천만 원, B 회사에서 천만 원이 아니고 비례보상제도에 의해서 한 회사에서 오백만 원, 그리고 한 회사, 한 회사에서 오백만 원 해서 이렇게 비례적으로 보상을 해주는 게 비례보상제도입니다. 어, 이 비례보상제도는 현재는 배상책임 혹은 화재보험 그리고 실비보험 등에서 이제 어, 이용이 되는 거고, 음, 이렇게 정액보상과 비례보상은 정액보상은, 정액보상은 보통 생명보험, 비례보상은 보통 손해보험 회사 쪽에서 이렇게 보상을 하니까 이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